자, 여러분들, 오늘은 ninja 거북이 게임을 해볼 거예요. 재밌게 봐주세요.
꼬리가 긴 친구.
누구일지 모르겠네. 어, 이거 저번에 잡았던 얘다. 오, 뭐야, 뚜루봉! 아!
어, 뭐야 얘.
이 뭐야, 이 뚜루봉!
아, 아 피해야 되는데.
음악만 들으면은 아일랜드 같이, 음악만 들으면은 되게 그 해변 같다? 아, 해변이네. 음악만 들으면은 굉장히 놀이공원 같진 않은데? 근데 여기 놀이공원이야, 그냥 섬이야. 이 녀석들 내가 나 화낸다!
나도 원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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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안에 뭐가 있었던 거야? 이 녀석! 나의 파워야. 와!
뭐야?
뭐야? 가짜 판자야?
헐!
이 녀석 햄버턴 보다니. 햄버턴 보면 그 순간 나한테 다.
아, 쓰레기통 들고 왔어.
아! 나, 나 저거 안 밟았는데. 이 녀석. 이! 여기서는 이렇게 해요. 오케이.
음. 너 왜 저한테 들어있는 거야?
오, 아.
쟤는 맹꽁이인가?
이 녀석. 오, 창창. 이건 나한테 맡겨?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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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한 대도 안 맞았어. 어째서 이때 딱 필살기 있었어.
차, 차, 차.
이 녀석들, 나의 현란한 발차기! 아, 따가.
에이, 현란한 망치?
망치.
어, 왜 망치를 갖고 있을까?
<laughs> 마이크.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어, 이게 뭐야? 아, 나도 맞았어. 이 바닥이 뭐야?
어, 뭐야 이거 흔들리는 판자가 있네. 조심해야겠다. 이거 왜 안 돼?
쓰레기통.
오케이.
아싸.
역시 피자. 역시 피자는 쓰레기통에 있어야. 원래 피자는 이런 만화에서 쓰레기통에, 만화 아니지. 원래 이런 거에서 쓰레기통에 있어야 국물 나왔다가 얘 잘 싸우잖아. 이 녀석 어퍼컷 했는데 나한테?
오호. 아, 되게 무겁나 보다. 아, 피자.
오, 나 필살기 쓸 거지? 이로 파워 피자가 있다고 안 먹을 순 없지. 지금 먹길 잘했다.
이상한. 어, 뭐야? 똥파리 나타났잖아.
똥파리가 아니고.
황금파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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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엮어볼래.
자요.
I should offer you some.
다 했어.
검은색 왠지 한 방에 죽여야 할 것 같아.
아야!
검은색 왠지 한 방에 죽여야 할 것 같았어. 왠지 한 대 때리고 도망가야 할 것 같다. 얘 왠지 패턴이. 아, 쉴드 때를 잡아야지 대신. 방송기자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뭐야, 저 폭탄 던져. 나도 발차기 하고 도망가야겠어.
아! 아, 너무 약해. 아따, 나 죽었다 살아나야겠다.
으차! 받아쳤어, 나.
오.
마이크 갖고 뭐 하는 겁니까?
어?
오, 피자 먹었어.
<laughs> 알았어.
어. 으,
아니, 내가 이렇게 타이밍에 맞게 먼저 쳤는데 이렇게 죽기? 아, 진짜.
으차.
쏘기 전에 때렸는데.
저, 나 받아칠 수 있어요, 방송기자님.
정말요? 쏘기 전에 때렸는데. 아, 짜증나. 아, 아, 바닥에서 뭐가 나왔어.
근데 아까 전부터 역겨운 벌레는 도대체 어디에 활용되는 걸까요?
누가 이상한 거 모으나 보다.
야, 야, 야. 오, 여기 거기다 프레즈. 광고 아닌데 내가 이거 왜 이렇게 크게 말했을까?
프레즐 가게. 아, 맛있겠다.
어, 뭐냐, 여기 발자, 발바닥이 있어. 풍선 터트리 삼, 이, 일, 시작! 십 점 획득했다. 아, 이게 옛날 게임 느낌이어가지고.
차차차차.
이게 다인가 봐요.
왜 유기장은 안 나오나? 옆에 있는 애도 있는데, 개구리? 개구리! 이 개 놀이동산에!
이게 아일랜드의 위기니까 놀이동산이 아직, 아직 있는 거 아닐까요?
아차차차차차차차차. 섬에 있는 놀이동산인데 망했나 보네.
이 녀석들 때문에.
아, 나 피했는데 또 맞았네. 이상하네. 나도 피했는데.
받아칠 수 있네.
아!
아, 이렇게 말할 때는 필살기!
아, 찌찌뽕이잖아.
아, 필살기 아까.
어허, 막았어?
아, 나 필살기 쓰려. 오, 왜 누가 봐도 보스인데 일단 먼저 터뜨려.
티켓, 티켓, 티켓 가게. 아,
오, 쟤네 그냥 밀어 넣었어. 자기 편을. 늪제장 식, 식사를 준비하라.
악어였었구나.
아!
아따.
몇 대 때리고 바로 도망가야 할 것 같아. 왜냐면 보스니까.
아, 아, 내가 때리고 도망가야지 했는데.
어, 뭐야 이거? 뭔가 왠지 짜증날 것 같다.
내가 때리고 도망가야지 했는데. 이렇게 말다니.
일 차!
왜 이렇게 안 맞아, 저거 좋아.
난 저것도 잘 맞는데.
하나도 안 맞고 있어.
또 시작이군. 오, 피자 줬어요. 오, 방송기자 보고 먹으라고 한 것 같습니다. 아까 전 피자 준 거.
괜찮아요. 죽으면 다시 살아날 거거든요. 하하하. 나는 다시 살아난다.
으차.
아, 나 피할 타이밍.
아, 나 방금 전 뭐야? 잡아먹히는.
아, 음, 너무 나빠졌네. 아, 나 죽는다. 아, 죽었다.
나의 마지막 킥!
Oh, I feel like
어땠어? 나의 멋있는 킥!
응, 다리를 밟고 서버렸어.
아, 마이크 떠?
아, 내 뒤에 있어서 가려졌지롱.
칼로 찔르는 모습. 지주 훈장! 나 왜 이렇게 빨리 자르냐? 오, 어디가, 어디가?
저리가 머리.
머리야, 잘 가.
아, 내가 촬영을 해주지. 김치.
말, <laughs> 아까 전 망치가 아니고 마이크.
뭔가? 카메라였나? 뭐야, 꼬맹이 사형제 뭐야? 쩝쩝쩝.
Kinda need your help.
너 먹는 거 아니지? <laughs> 쟤 먹는 거 아니지? 어떤 벌레를. 개구리니까.
야, 넌 거북이잖아.
쟤네 개구리인데.
넌 거북이.
나사 플레인상. 오.
실리콘 엘리.
얘 왜 이렇게 조그만하냐?
Let's follow that torso.
오!
오! 나 방금 전 피했어. 얘 그냥 이렇게 부디, 부딪힐 수 있는데 이렇게? 이 로봇 진짜 단단하네. 야, 나 걸렸어.
아, 무서워. 아?
이 위에 서 있으면 안 맞겠지? <laughs> 오토바이 그냥 한 방에.
아니!
<laughs> 얼굴 보면 엄청 시뻘게.
<laughs> 얼굴이 터질 것 같아.
<laughs> 오, 역겨운
That sure hits the spot.
별로 안 역겨운데.
아, 나 필살기 쓰려고. 네.
차차차차차차. 아, 차차차차차.
이 녀석. 이 녀석들.
차차차차차차차.
에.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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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내 얼굴 터진다.
아, 아, 아.
내 얼굴 터진다.
오. 뒷공주기 중 세모를 누르라고?
나 저런 거 다 못 쓰, 기술 다 못 쓰겠던데. 어, 뭐야 이 박스. 안 깨지네. 아.
뭔지 궁금한데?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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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어, 이게 아닌데? 잘못 썼어. 내 아까운 필살기!
내 팔 물지 마. 이 멍멍이 녀석들.
나, 나 뭐냐? 나 뭔지 모르겠네. 일단, 나중에 알아보자, 그거.
멍멍이가 내 팔을 물었어.
역시 십 점을 줄 줄 알았어. 어디가?
나타나.
어디서 그 기침 소리가.
히차 히차.
흐짜. 오! 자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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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미사일 위로 점프할 수 있어. 회피하면 되네, 그러니까. 우리 회피를 왜 몰랐지? 오, 오, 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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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오토바이도 나타났어요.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 뭐냐, 뭐냐. 오.
아따가 따가.
괜찮으세요?
안 괜찮다.
잠깐만, 뭔가, 뭔가 어려워 보인다? 나 방금 전 뒷공중 돌기가 뭐냐?
<laughs> 이 공중돌기도 모르는데 그런 기술을 내가 어떻게 쓰니?
공중돌기, 공중에서 필살기 쓰는 건 아는데 뒷공중 돌기는 모르겠다. 이 꼬맹이, 꼬맹이, 꼬맹이. 자, 이런 거 내가 다 부시, 나 체력이 없어.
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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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어, 뭐야, 비디오 테이프다.
Don't even think of trying to steal my
이게 누가 찾아달라
잠,
story.
그러나 보다.
잠깐만, 나, 나 피자 찾고 있거든? 야, 박스 안에 피자가 많이 있는데, 피자다! 저, 내가 먹을 거야, 피자!
빨리 가서 먹어.
으, 으, 차.
자, 위로 못 올라가네. 어디 갔냐?
위에서,
<laughs> 뭐야, 안 보여.
위에서,
내려와, 이 녀석아.
여기 있는 애들 좀 어려운 거 아십니까?
오! 예.
뭔가 어려워 보이네.
옛날 텔레비전 가지고 노네요.
옛날 텔레비전 고장나가지고 저거 쓰는 거 아니야?
보통 우리 테레비라고 그랬는데 텔레비전이라 그러고.
제가 너무 어린 것 같아요. 아, 따가. 이 녀석들 텔레비전 그냥 다 깨부술 거야.
차차차차차차차차.
너희가 아끼는 거! 아, 빗나갔어. 내가 아끼는 건 필살기.
야야, 따가.
얘 때는 슈퍼 필살기!
아이고. 아, 이 손이 되게 이상하게 생겼네.
이름부터가 필살기.
가자! 오, 맞, 애기 저 손에 달려있는 건가 봐.
애기가 나왔어.
가자, 달려가자.
다 부셔, 부셔.
뭐야, 왜 운동하는 장면이 나오고 얘는, 아, 제 그림이 나오고 제 발차기 그림이 나오고.
아, 그만, 그만, 그만. 내 얼굴 빨개지게 터지겠어, 터지겠어.
<laughs>
아!
터지.
내 얼굴 터진다!
이 녀석들, 이 녀석, 이 녀석. 화면 다 깨부숴주겠어. 어, 파워피자.
뭐가 나오길래?
먹을 필요 없어.
뭐가 나오길래? 먹어! <laughs> 먹고 싸워라! 아따가! 아, 이거 누가 팔.
<laughs> 아직 아니야.
무서워서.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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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는 안 아프고도, 오, 거대한 녀석.
민머리다, 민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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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머리.
오랜만에 보네, 이 녀석. 오랜만에 보는.
대머리, 민머리, 대머리, 민머리, 대머리, 민머리, 대머리, 민머리, 대머리, 민머리.
여기 목숨책이 가장 좋은 곳인데.
아, 하지 마. 얼굴 터지.
<laughs>
진짜, 진짜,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이 위에서 내가 싸워주지. 아, 나 잡아먹혔어.
민머리 대머리한테?
오, <laughs> 민머리 대머리야.
진짜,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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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laughs>
지겨운 녀석.
오, 오, 한 방에 잡았어. 아, 얘한테 쏠 걸, 비싸.
아, 죽었어.
여기 제목이 나사 풀린 상황인데 하나도 나사 풀린 것 같지 않은데? 제목 왜 이러냐? 제목은 근데 왜 나사 풀린 상황일까? 물어봤잖아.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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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방송기자님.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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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사가 풀려가지고 위쪽에 있는 로켓이 떨어지는 거 아닐까요? 피자가 있는 거 보면, 오, 역시.
거북이다.
오, 로봇 거북이.
뭐야, 너잖아.
제살,
강철머리. 대머리 아니고 강철머리였어?
에이, 이름이 강철머리야, 이름부터가.
굉장히 강력한가 본데, 강철머리 씨? 팔이 더 강철한 그런가 봐.
야, 부하 풀러내는 거 치사해.
대머리도 또 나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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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진짜. 치사하게 또 저기에 숨어가지고. 이상하게.
이거 뭐야, 불발탄 뭐야? 불발탄 봤습니까?
불발탄도 있어요?
방금 전에 있었어요.
아이, 치사한 녀석.
불발탄 일부러 준비해놨겠지. 타이머 걸어놓고. 으차.
아, 피했어야 되는데.
오, 이 쪼무레기나 잡으면서 필살기 게이지나 채우자. 쪼무레기, 쪼무레기,
아, 뜨거. 아!
쪼무레기.
되게 빠른데?
아, 아파.
아, 뜨거.
아, 참.
It's also clear to me now
강철머리! 대머리!
뭐라고 말하면서 죽는데?
아프다 하겠지? 아프다!
즈즈즈즈. 그만 좀 마이크 떠들어. 마이크 이제 고장난다.
저거 마이크 아니야.
추석 게임. <laughs>
도도도도도도. 빠지지지?
어, 피자 주려고 해. <laughs> 끝.